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구감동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외국에 대한 자신의 고정관념이 완전히 뒤집어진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저희가 소개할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그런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십팔 세의 나이에 브라질 최고의 기술 기업을 일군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 매일 아침 그녀는 상파울루의 고층 빌딩에서 자신의 제국을 내려다봅니다. 하지만 그녀가 갑자기 가명을 쓰고 한국으로 떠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이고 저는 브라질에서 가장 성공한 젊은 사업가 중 한 명입니다. 불과 이십팔 세에 저는 제 기술 회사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일궈냈습니다. 저는 상파울루의 가난한 동네에서 자랐지만 지금은 도심지에 큰 사무실을 갖고 있고 그곳에서는 유리창을 통해 도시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브라질 사람들은 제 이름을 알고 있죠. 그들은 저를 비즈니스 천재이자 국가의 보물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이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비오는 화요일 오후 그녀는 자신의 책상에 앉아 태블릿으로 뉴스를 스크롤하고 있었습니다. 읽는 기사마다 그녀의 분노는 끓어오르는 냄비처럼 더욱 뜨거워지죠. 카를로스. 그녀가 비서를 부릅니다. 한국에 관한 이 기사들 봤어요? 카를로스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어떤 기사들인가요, 사장님? 그녀는 태블릿을 들어 올립니다. 한국이 남미 사업가들을 어떻게 대우하는지에 관한 기사들이에요. 이번 주에만 세 번째로 그들이 우리를 차별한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카를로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그녀가 화면을 가리키며 말합니다. 한국 정부가 브라질과 다른 남미 국가에서 온 방문객들을 추가 질문 대상으로 삼는 특별한 컴퓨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들은 우리를 더 오래 기다리게 하고 가방을 더 많이 검색하고 더 많은 질문을 한다고요. 그녀는 일어나 창문으로 걸어갑니다. 밖에는 비가 내리는 중에도 상파울루의 거리가 분주하고 다채롭습니다. 노점상들은 밝은 우산 아래에서 음식을 팔고 자동차들은 경적을 울리며 사람들은 손으로 대화하고 크게 웃으며 만날 때 포옹합니다. 이것이 브라질입니다. 따뜻하고 인간적이며 생기 넘치는 곳이죠. 그들은 자신들의 기술과 규칙으로 너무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녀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것들을 우리 같은 나라들을 얕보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카를로스가 커피를 한 모금 마십니다. 제 사촌 미구엘이 작년에 비즈니스 미팅 때문에 서울에 갔었는데요. 한국인들이 공손하지만 차가웠다고 했습니다. 우리와는 아주 다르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브라질에서 우리는 마음으로 비즈니스를 합니다. 우리는 단단히 악수를 하고 파트너들을 집으로 초대해 저녁을 먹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때로는 일이 잘 돌아가도록 규칙을 약간 구부리기도 합니다. 한국의 차갑고 규칙을 따르는 사회라는 생각은 그녀를 좌절감으로 가득 차게 만듭니다. 갑자기 그녀는 결정을 내립니다. 창문에서 돌아서서 카를로스를 마주합니다. 저 한국에 직접 가보겠습니다. 그녀가 선언합니다. 카를로스는 거의 커피를 엎을 뻔합니다.
비즈니스 때문인가요, 사장님? 미래의 비즈니스와 정의를 위해서죠. 그녀가 책상을 내리치며 대답합니다. 제 눈으로 직접 그들이 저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미인에 대한 그들의 불공정한 대우에 관한 진실을 전 세계에 알리겠어요. 누군가는 우리의 자존심을 위해 일어서야 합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레스토랑에서 비즈니스 파트너들과 회의를 소집합니다. 구운 고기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활기찬 음악이 배경에서 흘러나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 음악, 친근한 대화와 함께 비즈니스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너무 성급하신 것 같아요. 마리아나, 그녀의 재무이사가 스테이크를 자르며 말합니다. 한국은 아시아에서 가장 강한 경제력을 가진 나라 중 하나입니다. 문제를 일으키기보다는 그곳에서 비즈니스 쪽에 비중을 두시는 게 어떨까요? 하지만 그녀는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들이 우리 사람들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비즈니스를 협력할 필요가 없어요. 그녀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들이 정말 어떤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친구들은 그녀의 여정을 위해 건배하지만 그들은 그녀의 진짜 계획을 모릅니다. 그녀는 유명한 사업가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로서 한국에 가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그 이름을 알고 있죠. 그녀는 다른 신분 리카르다 실바를 사용할 것입니다. 브라질에서 흔한 이름이 아니죠. 아무도 그것을 그녀의 회사와 연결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리카르다 실바로서 그녀는 평범한 브라질 여행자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한국인들이 자국의 일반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정확히 경험할 것입니다. 그녀는 그들의 차별에 대한 증거를 수집할 것입니다. 사진을 찍고 대화를 녹음하고 상세한 일기를 작성할 것이죠. 그런 다음 브라질로 돌아와 모든 것을 폭로하는 기사를 쓸 것입니다. 그녀는 한국의 완벽한 이미지에 관한 진실을 세상에 보여줄 것입니다. 그녀는 음료를 한 모금 마시고 혼자 미소 짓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를 것입니다. 그녀가 모르는 것은 이 여행이 그녀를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결정을 내린 지 이 주 후 그녀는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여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순간이죠. 이십 시간 이상 비행을 마치고 저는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제 가슴 속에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가 아닙니다. 오늘 저는 평범한 브라질 관광객 리카르다 실바입니다. 저는 제가 받을 것이라 예상하는 모든 부당한 대우와 안 좋은 경험을 기록할 준비가 되어 휴대폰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녀가 처음 눈에 띈 것은 얼마나 모든 것이 깨끗한지였습니다. 공항 바닥은 거울처럼 빛나고 커다란 창문으로 밝은 햇살이 들어옵니다. 공기는 그녀가 익숙한 답답한 공항과는 달리 신선한 향기가 납니다. 그녀는 다른 승객들을 따라 출입국 심사구역으로 향하며 심각한 표정을 유지합니다. 미소 짓는 공항 직원이 다가옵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녀가 또렷한 영어로 말합니다. 처음 방문하시나요? 그녀는 차갑거나 의심스러운 태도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며 뻣뻣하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환영합니다. 출입국 심사를 위해 녹색 표지판을 따라가 주세요. 직원이 앞을 가리키며 설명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안내 데스크에 브라질어를 구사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녀는 놀라서 눈을 깜빡입니다. 브라질어라고요? 그녀는 그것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감사합니다 라고 중얼거리며 그녀의 지시를 따릅니다. 출입국 심사구역은 그녀가 상상했던 것과 전혀 다릅니다. 각 카운터 위에는 대기시간과 담당 직원이 구사하는 언어를 보여주는 디지털 화면이 있습니다. 줄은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녀의 차례가 되자 그녀는 어깨에 긴장을 한 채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방문 목적이 무엇인가요? 짧은 검은 머리를 한 여성 출입국 심사 직원이 묻습니다. 관광입니다. 그녀는 짧게 대답하며 추가 질문이 시작되기를 기다립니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고 컴퓨터에 무언가를 입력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직업, 돈 또는 계획에 대한 긴 신문을 대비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호텔은 명동에 있나요? 심사 직원이 그녀의 서류를 보며 묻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은 지역이네요. 맛있는 식당이 많이 있어요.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여권에 도장을 찍습니다. 한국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이게 전부인가? 특별한 검색도 없고, 의심스러운 질문도 없고, 차가운 대우도 없는데. 그녀는 혼란스러운 느낌으로 여권을 받습니다. 출입국 심사구역 밖에서 그녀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있는 젊은 남자를 봅니다. 실바 씨? 저는 호텔까지 모셔다 드릴 기사 민호입니다. 그가 작게 고개를 숙이며 말합니다. 제가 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균형을 잃은 느낌으로 가방을 그에게 건넵니다. 이것은 그녀가 예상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민호의 차는 완벽하게 깨끗하고 소나무 향기가 납니다. 공항에서 서울까지 운전하는 동안 그녀는 창밖을 응시합니다. 고속도로에는 포트홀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하나도요. 멀리서 그녀는 녹색 나무들이 패치처럼 있는 산들을 봅니다. 도시에 가까워질수록 고층 빌딩들이 유리와 강철의 숲처럼 솟아오릅니다. 한국은 처음이신가요? 민호가 백미러로 그녀를 바라보며 묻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녀가 대답합니다. 한국에 대해 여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좋은 이야기이길 바랍니다. 그가 미소 짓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저는 방문객들이 우리나라를 이해하도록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계속해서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녀는 교통이 얼마나 질서 정연한지 알아차립니다. 상파울루 거리의 창의적인 혼돈과는 너무나 다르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세 명의 직원이 입구에서 그녀를 맞이합니다. 그들은 약간 허리를 숙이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환영합니다. 로비는 편안한 의자와 벽에 걸린 아름다운 예술 작품이 있는 현대적인 공간입니다. 체크인 과정은 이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객실 키 사용법을 알려주고 아침 식사 시간을 설명하며 한국어를 브라질어로 번역해주는 호텔의 무료 휴대폰 앱에 대해 알려줍니다. 실바 씨, 필요한 것이 있으시면 객실 전화기에 영 번을 누르세요. 그녀가 따뜻한 미소로 말합니다. 그녀의 객실은 십오 층에 있으며 도시 전망이 펼쳐집니다. 그녀는 가방을 내려놓고 창가에 서서 눈앞에 펼쳐진 서울을 바라봅니다. 해가 지고 도시 전체에 불빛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녀는 이상하게 실망감을 느끼며 침대 가장자리에 앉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편견에 대해 준비하고 왔습니다. 차별과 차가운 대우를 기록하기 위해 왔죠. 하지만 지금까지 한국은 효율성과 공손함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표면적인 것일 뿐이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아직 진짜 한국을 보지 못했어. 그녀는 노트북을 꺼내 새 문서를 엽니다. 한국의 진실이라는 제목을 붙이고 관찰한 내용을 타이핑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공항과 호텔 직원들에 대해 쓰면서 그녀는 아직 부정적인 내용을 보고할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일은 다른 일들이 벌어질 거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위로합니다. 내일은 내가 필요한 증거를 찾을 거야. 그녀는 뜨거운 샤워를 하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피곤하지 않은데도 침대에 누웁니다. 그것은 예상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창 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별처럼 반짝입니다. 잠에 들면서 그녀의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입니다. 만약 내가 이곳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다면? 그녀는 그 생각을 밀어냅니다. 그녀가 틀릴 리 없습니다. 그 모든 뉴스 기사들이 틀릴 리 없습니다. 내일 그녀는 진짜 한국을 찾을 것입니다. 그녀가 많이 들어온 차갑고 차별적인 곳을. 하지만 잠이 그녀를 덮치면서 그녀의 내일을 기약합니다. 그녀가 완전히 다른 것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궁금해합니다. 저는 오늘 진짜 한국을 찾겠다는 결심으로 일찍 일어납니다. 호텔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직원들이 제 이름을 기억하고 잘 주무셨는지 물어보는 가운데 저는 휴대폰과 노트북을 들고 나섭니다. 저는 확인할 장소 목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전조사에 따르면 이곳들은 외국인들이 종종 차별을 겪는 곳들입니다. 정부기관, 고급 레스토랑, 그리고 비즈니스 지역이죠. 그녀의 첫 번째 방문지는 외국인들이 장기 체류를 위해 등록할 수 있는 정부기관입니다. 그녀는 단 일주일만 머물기 때문에 등록할 필요는 없지만 다른 외국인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건물은 여러 언어로 된 명확한 표지판이 있는 현대적인 모습입니다. 내부에는 다양한 국가에서 온 사람들이 깔끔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면에는 번호가 표시되어 있고 직원들은 혼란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는 대기 공간에 자리를 잡고 주의 깊게 지켜봅니다. 한 나이 든 아프리카 남성이 카운터에 접근합니다. 그녀는 무례한 대우를 기록하기 위해 휴대폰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한국 공무원은 천천히 그리고 명확하게 영어로 그에게 말합니다. 의사소통이 어려워지자 그녀는 번역 소프트웨어가 있는 태블릿을 가져옵니다. 그들은 마침내 서로를 이해했을 때 함께 미소 짓습니다. 다음으로 그녀는 인도인처럼 보이는 가족을 지켜봅니다. 한 직원이 인내심을 가지고 그들의 서류 작업을 안내하며 어디에 서명해야 하는지 보여주고 각 단계를 설명합니다. 이건 맞지 않아. 그녀는 혼자 중얼거립니다. 내가 들었던 차별은 어디 있지? 그녀는 혼란스러운 기분으로 정부기관을 떠납니다. 다음 목적지는 번화한 쇼핑 지역입니다. 한참 걷다 보니 배가 꼬르륵거립니다. 그녀는 비행기에서의 아침 식사 이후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바깥에 테이블이 있는 이탈리아 레스토랑을 발견하고 거기서 점심을 먹기로 결정합니다. Buongiorno. 이사벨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탈리아 억양이 있는 여성이 말합니다. 혼자 오셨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그녀를 따라 테이블로 갑니다. 레스토랑은 한국인과 외국인 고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친근하고 편안합니다. 저는 이사벨라 코스타, 주인입니다. 그녀가 메뉴를 건네주며 말합니다. 한국은 처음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경계심을 품고 대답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오셨나요? 이사벨라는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 따뜻한 소리는 그녀에게 고향을 생각나게 합니다. 나폴리에서 태어났지만 지금은 팔 년째 서울에 있어요. 이 도시에 반해서 떠나지 않았죠. 그녀의 호기심이 그녀를 이끕니다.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대우받으세요? 사업을 운영하는 외국인으로서요? 이사벨라는 그녀의 직접적인 질문에 놀란 듯하지만 신중하게 대답합니다. 어디서나 그렇듯 어려움은 있어요. 서류 작업이 복잡할 수 있고 때로는 문화적 차이로 오해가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제 레스토랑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지지해 주었어요. 그녀는 손을 붐비는 공간 주위로 흔듭니다. 제 직원의 절반은 한국인이에요. 그들은 저에게 그들의 문화에 대해 정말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죠. 그리고 한국 고객들은 음식을 좋아하면 가장 충성도 높은 고객 중 하나가 됩니다. 가브리엘라는 눈살을 찌푸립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인들이 외국인, 특히 특정 국가 출신들을 차별한다고 들었습니다. 이사벨라는 눈썹을 들어올립니다. 그것을 어디서 들으셨나요? 물론 여기에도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탈리아나 브라질이나 다른 어떤 곳에서처럼요. 하지만 제 경험상 한국인들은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외국인들에게 놀랍도록 개방적입니다. 관광객 그룹이 레스토랑에 들어오고 이사벨라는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 양해를 구합니다. 그녀는 메뉴를 내려다보며 그녀가 한 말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녀의 파스타가 도착하고 그것은 맛있습니다. 아마도 브라질 밖에서 먹어본 것 중 최고일 것입니다. 식사를 하면서 그녀는 주변 사람들을 지켜봅니다. 가까운 테이블에서는 한국인과 외국인이 섞인 그룹이 대화하고 함께 웃고 있습니다. 한국인 직원들은 한국인 고객과는 한국어로, 외국인 고객과는 영어로, 심지어 다른 언어의 일부로도 쉽게 전환합니다. 점심 식사 후 그녀는 읽었던 궁궐 경복궁을 방문하기로 합니다. 그것은 서울 중심부에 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그녀는 지훈이라는 젊은 한국인 가이드가 이끄는 투어 그룹에 합류합니다. 그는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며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한 매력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지훈이 아름답게 그려진 천장이 있는 궁궐을 보여준 후 물어봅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멈출 수 없어 손을 듭니다. 한국이 외국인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일부 관광객들은 불편해 보이지만 지훈은 인내심 있게 미소 짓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질문입니다. 그가 말합니다. 한국은 역사의 대부분 동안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심지어 스스로를 은둔의 왕국이라고 불렀죠. 삼십 년 전만 해도 서울에서 외국인을 보는 것은 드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백만 명 이상의 외국인 거주자가 있고 국제관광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산업 중 하나입니다. 지우는 계속합니다. 우리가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나요? 물론입니다. 일부 나이 든 한국인들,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외국인과 교류하는 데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매우 규칙 중심적일 수 있는데 이는 때로 더 유연한 문화권 사람들에게 경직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온 한 남자가 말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삼 년 동안 영어를 가르치며 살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저에게 믿을 수 없을 만큼 친절했지만 문화적 차이가 때로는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투어가 계속되면서 그녀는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그녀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이 한국에 대한 그녀의 믿음과 반대됩니다. 그녀가 차갑고 차별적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효율적인 시스템들은 실제로 사람들이 언어 장벽을 극복하도록 돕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녀가 비판했던 규칙 준수는 모두를 위해 일이 잘 돌아가는 사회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그녀는 맛있는 냄새와 밝은 불빛으로 가득한 야시장을 통해 호텔로 걸어갑니다. 길거리 음식 판매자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소리칩니다. 가족들이 작은 종이컵과 봉지에서 음식을 먹으며 함께 산책합니다. 십 대들은 알록달록한 디스플레이 앞에서 셀카를 찍습니다. 그녀는 음식 가판대에 멈춰 서서 맛있어 보이는 것을 가리킵니다. 판매자는 미소 지으며 그것을 준비해줍니다. 채소와 해산물이 들어간 일종의 전입니다. 그것은 뜨겁고 바삭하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판매자가 먹는 것을 흉내내며 물어봅니다. 아주 맛있어요. 그녀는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리며 말합니다. 그는 자부심에 빛납니다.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이 서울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도록 허락합니다. 결함을 찾기로 결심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에 열린 방문자로서. 그리고 그녀가 보는 것은 상파울로에서처럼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활기차고 복잡한 도시입니다. 호텔 방으로 돌아와 그녀는 한국의 진실 문서를 계속하기 위해 노트북을 엽니다. 그녀는 빈 페이지를 오랫동안 응시한 다음 타이핑합니다. 이 일차 저는 한국에 대해 들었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한국에서의 세 번째 날 저는 코엑스라는 거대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 기술 전시회를 방문하기로 결정합니다. 브라질에서 기술 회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약간 회의적이긴 하지만 한국의 혁신 기술에 대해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녀가 들어서는 순간부터 전시회는 그녀를 놀라게 합니다. 대화할 수 있는 로봇들, 마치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가상현실 게임들, 그리고 종이처럼 구부러지는 얇은 화면들이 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모든 것을 즐기며 질문을 하고 심지어 몇몇 한국인 기업가들과 명함을 교환하기도 합니다. 한 부스에서 그녀는 대화를 즉시 번역해주는 기기를 봅니다. 그녀와 비슷한 나이의 젊은 한국인 남성이 그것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제품이네요. 그녀가 기계가 한국어를 영어, 스페인어, 그리고 여러 다른 언어로 동시에 번역하는 것을 지켜보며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가 대답합니다. 저는 성민이라고 하고 개발자 중 한 명입니다. 저희는 특별히 한국인들이 방문객들과 대화할 수 있도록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그들은 기기를 통해 대화를 나눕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놀랍게도 대화의 의미를 잘 캐치합니다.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녀가 인정합니다. 브라질에서는 비즈니스에서 인간적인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이런 기술이 상호작용을 덜 인간적으로 느끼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성민은 깊은 생각에 잠겨 고개를 끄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것을 인간적 연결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장벽을 제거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는 기기를 끄고 명확한 영어로 계속합니다. 기술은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들어야지 멀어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의 말은 그녀에게 강한 충격을 줍니다. 그녀는 한국의 기술이 인간적인 따뜻함을 희생시킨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기술이 실제로 다른 문화 간의 연결을 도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날 오후 늦게 그녀에게 모든 것을 바꾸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녀는 카페에 앉아 지난 며칠간의 메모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밖에서는 검은 구름이 모이고 갑자기 비가 쏟아집니다. 거리의 사람들은 비를 피해 달려갑니다. 한 연세 드신 한국인 여성이 완전히 젖은 채로 카페로 서둘러 들어옵니다. 그녀는 혼란스럽고 화가 난 것처럼 보입니다. 창밖으로 그녀는 노인이 밖에 무언가를 떨어뜨린 것을 알아차립니다. 보도 위에서 비에 젖고 있는 작은 지갑이죠. 생각할 것도 없이 그녀는 비 속으로 달려나가 지갑을 집어들고 노인에게 돌려줍니다. 여성은 놀란 표정을 짓다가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그녀는 그녀에게 깊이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한국어로 말합니다. 카페 주인이 통역하러 옵니다. 그녀가 당신은 친절한 젊은이라고 말하고 당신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란대요. 그녀가 당신에게 커피를 사주고 싶대요. 그녀는 공손하게 거절하려고 하지만 노인은 고집을 부립니다. 곧 그녀들은 카페 주인이 대화를 통역하는 동안 함께 앉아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핸드폰으로 손자들의 사진을 그녀에게 보여줍니다. 놀랍게도 그중 한 명은 브라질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녀들 둘 다 기뻐하는 우연의 일치죠. 언어 장벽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김할머니와 진정한 연결감을 느낍니다. 그녀는 그녀의 할머니가 브라질에 방문한 사람에게 보여줄 따뜻함과 똑같이 그녀를 대해줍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비는 그쳤고 아름다운 일몰이 서울의 스카이라인 전체에 펼쳐집니다. 그녀는 내면에서 무언가 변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녀의 마음 주위에 쌓았던 벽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문화가 자연스럽게 섞이는 이사벨라의 레스토랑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녀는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들기 위해 설계된 성민의 번역 기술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녀는 낯선 사람에 대한 김할머니의 친절함에 대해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험들 중 어느 것도 한국이 외국인들에게 차갑거나 차별적이라는 이야기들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모르는 이야기에 더 많은 것이 있을까요? 그날 밤 그녀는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더 신중하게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읽었던 선정적인 뉴스 기사들을 넘어서 보는 것이죠. 그녀는 한국이 실제로 외국인 방문객과 거주자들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을 증가시켜 왔다는 보고서들을 찾습니다. 그녀가 두려워했던 이민국의 에이아이 시스템은 차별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의 언어로 더 효율적으로 처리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부끄러움을 느끼며 의자에 등을 기댑니다. 그녀는 이미 마음을 정해놓고 한국에 왔습니다. 모든 것에서 결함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었죠. 대신 그녀는 전 세계 사람들을 환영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현대 사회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너무 잘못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조용한 방에서 혼자 속삭입니다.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노트북을 닫고 창가로 걸어갑니다. 도시의 불빛은 어둠 속에서 수백만 개의 별처럼 빛납니다. 내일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고 그녀는 갑자기 이렇게 빨리 떠나게 되어 슬퍼집니다. 새로운 생각이 그녀의 마음속에 형성됩니다. 만약 언젠가 가짜 인물을 가진 리카르다 실바가 아니라 진정한 연결을 구축하고자 하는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로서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맑은 정신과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일어납니다. 한국에 대해 비판할 거리를 찾는 대신 저는 이 나라와 그 국민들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녀는 인사동이라는 동네 근처의 전통 찻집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곳은 작지만 아름다웠으며 나무 바닥과 창문에 한지 스크린즈가 있습니다. 친절한 눈을 가진 노인이 그녀에게 한국차를 제대로 마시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두 손으로 잔을 들고 마시기 전에 향을 음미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차 의식은 인내심을 가르칩니다. 노인이 그녀를 위해 통역해주는 젊은 여성을 통해 설명합니다. 한국에서는 적절한 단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온다고 믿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때 엄격한 규칙 준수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주의와 관심을 기울여 일을 하는 문화적 가치임을 이제 이해합니다. 나중에 그녀는 젊은 한국인 기업가들이 새로운 앱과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작은 기술 스타트업 허브를 방문합니다. 그 작업 공간은 브라질에 있는 그녀의 회사를 너무나 많이 생각나게 합니다. 활기차고 창의적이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영이라는 젊은 씨이오가 그녀를 안내합니다. 그녀는 캐주얼한 옷을 입고 열정적인 영어를 구사합니다. 저희는 기술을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녀가 태블릿으로 팀의 최신 프로젝트를 보여주며 설명합니다. 이 앱은 노인들이 일상적인 작업에 도움을 젊은 자원봉사자들과 연결해줍니다. 정말 훌륭하네요. 가브리엘라가 진심으로 말합니다. 제가 브라질에서 기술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어떻게든 함께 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지영의 눈이 반짝입니다. 정말요? 저희는 남미로 확장하고 싶었지만 거기에는 연결고리가 많지 않았어요. 그들이 연락처 정보를 교환하면서 그녀는 결정을 내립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공유합니다. 사실 제 회사는 제가 언급한 것보다 더 큽니다.
저는 실제로 리카르다 실바가 아니라 제 이름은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입니다. 지영은 즉시 그녀의 이름을 알아봅니다. 바스코텍의 창립자요? 저희는 비즈니스 수업에서 당신 회사의 성장 전략을 공부했어요. 그녀는 여정과 왜 다른 이름으로 한국에 왔는지 설명합니다. 그녀를 판단하는 대신 지영은 웃습니다. 우리 모두 방문하지 않은 장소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녀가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열린 마음으로 이곳에 왔다는 것 또는 적어도 여기 있는 동안 당신의 마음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날 저녁 그녀는 이사벨라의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작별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녀는 그녀에게도 자신의 생각과 임무에 대한 진실을 말합니다. 놀랍지 않네요. 이사벨라가 특별한 디저트를 서비스로 가져오며 말합니다. 당신이 고정된 생각을 가지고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정상이에요. 제가 처음 이곳으로 이사왔을 때 한국인들이 모두 일만 하고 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은 제 가장 친한 친구들 중 일부가 한국인들이고 주말에 노래방에 저를 끌고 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에요. 그녀는 며칠 만에 가벼워진 기분으로 웃습니다. 이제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믿었던 것이 어리석게 느껴집니다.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마세요. 이사벨라가 조언합니다. 뉴스는 종종 성공보다는 문제에 초점을 맞춰요. 그리고 때로는 문화적 차이가 실제로는 단지 일을 하는 다른 방식일 뿐인데도 차별로 오해받을 때가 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그녀는 남산타워의 전망대에 서서 도시를 이루는 불빛의 바다를 내려다봅니다. 서울은 그녀가 예상했던 차갑고 차별적인 곳도 아니고 완벽한 낙원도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 사람들이 있는 실제 장소, 그녀가 사랑하는 브라질처럼 자신만의 강점과 도전이 있는 복잡한 사회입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타이핑을 시작합니다. 그녀가 계획했던 분노에 찬 폭로가 아니라 편견에서 이해로 가는 여정에 대한 사려 깊은 성찰입니다. 그녀는 이것을 고국의 친구들과 비즈니스 파트너들과 공유할 것입니다. 벽이 아닌 다리를 만들기를 희망하면서요. 다음날 아침 비행기가 이륙할 때 그녀는 아래에서 점점 작아지는 한국을 내려다봅니다. 그녀는 계획했던 대로 차별의 증거를 가지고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그녀는 새로운 우정, 비즈니스 기회, 그리고 귀중한 교훈을 가지고 갑니다. 다른 사람들의 최악을 찾는 것은 종종 우리가 최선을 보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을요. 육 개월 후 그녀는 서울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한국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찾는 브라질 기업가들과 함께 자신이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로서 말이죠. 그들의 첫 번째 미팅은 지영의 스타트업과 함께 하는데 이제 그녀의 회사는 그녀의 회사의 지원으로 상파울루의 사무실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미팅이 끝난 후 그녀는 브라질 동료들을 이사벨라의 레스토랑으로 데려갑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그들을 팔 벌려 환영하고 이탈리아 전통과 한국 맛이 어우러진 요리들로 가득 찬 테이블을 준비해줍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존중과 개방성을 가지고 함께할 때 최고의 일이 일어난다는 맛있는 상기입니다. 그녀가 브라질 친구들이 새로운 한국 파트너들과 대화하는 것을 지켜보며 그녀는 혼자 미소 짓습니다. 편견으로 시작된 여정이 아름다운 무언가로 이어졌습니다. 단지 이해가 아니라 연결로 말이죠. 때로는 잘못된 것이 현명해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한 여정이 결국 자신에 대한 중요한 무언가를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브리엘라 바스콘셀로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인들의 편견 없는 진심을 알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어두운 부분보다 맑고 배려하는 마음이 아주 큰 민족이죠. 그걸 이제 알았다니 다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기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